마지막 지구 기만자의 몰락이 열렸어요.
잠시 휴식을 취. 그럴 자격이 있어.
야, 여기 다 죽는 거 아니야? 도망가자. 우리 들어가면은 대사가 있어가지고 소리 좀 줄일게요. 킬제덴이랑 벨렌이랑 막 말다툼하는 게 나오거든요.
긴장 푸십시오. 몸 조심하십시오.
야, 왜 내가 파티장이냐?
이놈은 동족을 행성 너머에서까지 고통받게 했다. 용서 못한다.
눈이 먼 것은 너였다. 군단의 필연적인 승리를 한사코 받아들이지 않으려 했지.
빛을 불신하다니. 함께였다면 살게라스를 이겨내고 우리 세상을 지켜낼 수 있었을 텐데.
빛이 네 아들을 구원했더냐. 라키시가 끝내 눈을 감을 때 그 눈에서 빛난 것은 믿음이었더냐. 아니면 자기를 버린 아버지에 대한 증오였더냐.
패드립하네.
<laughs> 이제 너의 무의미한 분노가 동지들을 파멸로 이끌었구나. 내 무한한 군단이 놈들을 모조리 도륙하는 광경을 똑똑히 보아라.
아니, 우리를 분열시킬 수는 없다, 기만자. 난 그들 곁에, 그들은 나의 곁에서 싸운다. 함께 이놈들을 없앨 것이다.
마지막 지구죠? 살게라스의 무덤 엔딩. 공격대 찾기가 이 전 레이드까지는 비교적 되게 쉬운 편이었다면은 이 킬제덴만은 그래도 약간 공찾이라도 자칫하면 절멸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난이도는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마지막 전투가 일어납니다. 조금 있다가 보면은 어이없는 일이 있어. 지금 이게 양쪽으로 두 갈래 길이 오잖아요. 여기 벨렌이 서 있고 킬제덴 여기 있고.
뭐야? 누가 죽었어? 탱커한테 공대장을 주자. 모두 준비를 마쳤다.
여기까지 날 쫓아오다니 어리석군.
시작할 때 불러도 써버리네. 보통 이 페이지에 쓰던데.
너희 위로 죽음이 빗발친다.
아마겟돈이란 게 떨어지는데 저걸 다 밟아줘야 돼요. 한 명씩 올라가서. 지금 저기 한 명 안 가죠? 하나 터졌어요. 저 아마겟돈 위에 한 명씩 올라가서 저걸 밟아줘야 돼요. 그러면은 밟은 사람만 피해를 입고 마는데 저걸 안 밟으면은 공대원 전체한테 데미지가 들어가요.
소멸이 널 기다린다.
밟으러 가볼게요. 이게 아무도 안 가죠? 아, 터졌죠 또. 지금 원딜들이 좀 밟아줘야 되는데 나몰라라 하네. 이러면은 좀 고생할 확률이 있어 보이는데 이게 제대로 돌아가야 되는데 저것만 밟아주면은 뭐 어려울 건 없거든요.
아직 저항하느냐? 그렇다면 그 오만함을 되갚아주마.
이러면 일 페이지가 넘어간 거고 이제 이 페이지가 되는 건데 이거는 쉬워요.
소멸이 널 기... 모두 삼켜버려라.
공중에서 폭격을 하는데 아마게돈이랑 이거랑 폭발하는 공포의 불길, 이거는 그냥 범위 공격이니까 여러 명 맞지 않게 잘 대제로 분산하면 되는 거고, 일단 이게 지금 이 페이지에는 받는 피해 구십구 퍼센트 감소가 있기 때문에 뭐 딜을 하다가, 하거나 안 하거나 비슷한 것 같아요.
모두 삼켜버려라.
그냥 놀아도 될 것 같아. 원딜들은 공격을 하는데 뭐. 아, 그리고 여기 봐봐. 벨렌이랑 일, 이 단이 여기서 길목 지키고 있어.
너희 위로 모두 삼켜버려라.
대장들이 쫄병들 해야 할 일을 하고 있고, 어, 우리가 싸우고 있고, 얘네 뭐 하는지 모르겠네.
모두 삼켜버려라.
같이 와서 싸워줘야지.
이제 삼 페이지죠. 이걸 이 페로 할 수도 있겠어. 그리고 아까 방금 그 폭격하는 페이지가 사 페이지?
운명을 마주해라.
아무튼 이걸 저는 삼이라고 할게요. 여기서는 일 페랑 똑같은데 환영이라고 쫄이 나와요. 이거를 빨리 잡아줘야 돼. 광딜로 녹일게요. 지금 아이템을 저는 공찾에서 티어 사 셋을 모아가지고 한번 바꿔 입고 와봤거든요. 지금까지는 티어 하나도 없이 왔는데
너희 위로 죽음이 빗발 모두 삼켜버려라.
이번에 부정죽기 티어를 다 모, 네 개를 입으면은 어? 눈을 소모할 때마다 지금 이거 사자의 군대를 쿨이 줄어든대요. 원래 저게 십 분 쿨이라서 전투장 한 번 쓰고 말았거든요. 근데 벌써 이거 두 번째야. 이번 사군 쓴 게.
소멸이 널 기다린다.
어 뭐야. 방금 낚였죠? 이러면 안 돼. 아, 그리고 죽기는 대마보를 키고 맞으면은 이 디버프가 안 걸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늦었어요. 맞고 키는 것보다 키고 맞아야 돼. 그럼 이 디버프를 안 걸릴 수가 있어요. 이 초마다 지금 화염 피해 있는 거.
모두 삼켜버려라.
쪼를 딜이 좋은 공격대는 쪼를 한 번만 봤는데 그런 파티는 어떨지 모르겠네.
너희의 두려움이 소멸이 널 기다린다.
아, 두 번 보네. 이렇게 커, 몸집이 커진 사람들이 있다 환영으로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이렇게 붙어주는 게 좋겠죠?
쓰러져라, 영웅.
그 사이에 아마게돈이 하나 더 터졌네. 두 개 터졌네, 아마게돈이. 이거 지금 많이 죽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터지면 답이 없거든요?
소멸이 널 기다린다. 뭐지? 너의 의심과 두려움은 만천하에 드러나는데 포기하지 않을 작정이냐?
또 터졌죠? 이러면 안 돼요.
쓰러져라, 영웅.
날 찾아라. 그러면 너희에게 물을 주겠다.
이건 뭐냐? 지금 이 어둠이 걸, 걸리면은 이게 때려지지가 않아. 빗나감 뜨죠?
아, 다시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이거 파티가 약간 헬파티의 느낌이 나네. 근딜들은 밟으러 다니는데 원딜들이 밟으러 안 간다. 양꾼이 없다고? 사냥꾼 있는데? 이 페이지에선 사냥꾼이 중요해. 이거 시야가 차단되고 이 맵 어딘가에 일, 이 단이 있거든요? 그 일, 이 단 근처에 가면은 저 아까 그 보이드 워커를 때릴 수 있는 디버프를 하나 걸어줘요. 이십 초짜리. 그 이십 초짜리 버프를 받고 이 쫄들을 다 잡아야 돼요. 그럼 이 phase가 끝나. 이 어둠 영혼. 근데 그 일, 이 단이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 그거 어떻게 찾냐면은 사냥꾼이 인간 추적을 키면은 그 맵에 일, 이 단이 어디 있는지 보인대요. 그래서 사냥꾼이 먼저 찾은 다음에 맵에 이렇게 찍어주는 거야. 표시가 보이죠? 그럼 이 근처로 다들 뛰어가서 일, 이 단을 만난 다음에 싸우는 거죠. 근데 지금 아마게돈 지금 이렇게 터지면 답이 없어. 내가 왔던 파티 중에 제일 헬파티인데? 첫날에 왔던 파티도 이거보다 나았는데? 제가 첫 주 때 육 투하고 잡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세 번째 주고 두 번째 주에는 원투에 잡았는데 이 파티 좀 심각하네. 한마디 할까요? 봤을 때 원딜 쪽에서 안 밟아. 탱킹 그냥 가운데서 하지. 원딜들이 딜로스 날까봐 뒤로 안 가는 것 같은데 밟으러.
여기까지 날 쫓아오다니 어리석군. 너희 위로 죽음이 빗발친다.
이번에 다 밟았, 어? 저기 한 명 안 갔네. 못 봤네, 저쪽에 있는 거. 죽기가 밟아주는 게 조금 좋은 게, 아까 말했듯이 대마법을 키면은 디버프가 안 걸리니까 가능하면 죽기가 밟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소멸이 널 기다린다.
안 걸리죠? 그리고 이게 공찾은 제가 듣기로는 일반부터는 이게 한 번 아마겟돈을 밟은 사람이 다시 밟으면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공략이. 중첩이 있나봐. 근데 여기 공찾은 밟은 사람이 또 밟아도 되거든요? 그래서 서로 빨리빨리 밟아주는 게
아직 저항하느냐? 그렇다면 오만함을 되갚아주마.
공략의 핵심이야.
소멸이 널 기다린 모두 삼켜버려라.
응? 다 밟았네. 이거 그러고 보니까 룬을 돌려줘야겠다. 이거 딜할 필요는 없는데 룬을 돌리면은 사자의 군대 쿨이 줄어드니까 빨리빨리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아.
모두 삼켜버려라.
어? 한 명 자살했어. 악마 사냥꾼 한 명 자살했다. 이게 웹 밖으로 떨어지면 죽어요.
너희 위로 죽음이 모두 삼켜버려라. 모두 삼켜버려라.
우리 탱커가 그 두 명인 이유는 탱커한테 지옥 발톱이라는 디버프를 걸거든요.
너희 내면에서 타락의 기운이 느껴.
물리 데미지 중첩 디버프인데 그것 때문에 탱커를 탱을 인계해가면서 탱킹 하더라고요. 가장 뭐 기본적인 tactic이죠. 소탱하는 이유 중에 하나. 지옥 발톱 쓰죠. 근데 저게 전방으로 거는 거라서 근딜들이 앞에 가면 맞거든요. 근딜을 항상 뒤로 서주고.
너희 위로 죽음이 빗발 모두 삼켜버려라.
밟으러 가줄 때 탱커 약간 잘 피해서 다녀야 돼. 겹쳐있다가 지옥 발톱 맞을 수가 있으니까. 어, 벌써 사군쿨이 다 돌았네.
어색하다. 근데 항상 사자의 군대는 한 번 쓰고 말아가지고 쿨을 보는 기술도 아니었는데 사군 쿨도 보고 있어야 되나?
소멸이 널 기다린다. 모두 삼켜버려라.
저 바닥은 하나만 맞을 때는 별로 아프지 않더라고요. 좀 여러 개 맞으면 아파. 이번에 잡을 것 같은데 느낌이?
너희 내면에 타락의 소멸이 널 기다린다.
아무도 안 죽었거든요? 아마게돈이랑 같이 왔다. 어, 저 뒤에 하나. 벌써 오 분 쿨이네.
너의 의심과 두려움이 만천하에 드러나는데도 포기하지 않을 작정이냐?
뭐 십 분짜리 기술인데. 어, 이제 저 보이드들이 보이죠?
어둠 속에 떨어져라.
낭꾼이 빨리 일, 이 단을 찾아줘야 돼.
그래, 너희에게 눈을 주겠다.
맵에 찍어주길 바, 지금 기다. 어, 저쪽에 있대. 어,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저기 아니야. 아이, 한 명만 해라.
쓰러져라, 영웅.
여기 있다. 이렇게 하면은 여기 보시면 일, 이 단의 눈먼 시선이라는 디버프가 걸려요. 일 초마다 사만 칠천 정도 피해 입는데 그래야지만 때릴 수도 있어 이거를. 안 그러면 빗나감이 떠가지고. 받고. 아, 누가 자꾸 미니맵 찍냐. 어.
용케 목숨을 건졌군.
다 잡으면 다시 넘어갑니다. 이제 마지막 페이지예요.
상관없다.
이러면 거의 다 잡은 거나 다름없어요.
필멸자들이여, 우리가 이룬 경의를 목도하고 절망하여라. 너희의 무덤이 될 세상을 보아라.
아르거스, 나
너희의 현실은 산산조각난다.
이제부터는 아마게돈을 안 쓰고 다른 기술을 써요.
저 지금 저기 서있는 폭탄 같은 거, 잠금 같은 거, 저게 터져. 그리고 저 지역에 서 있으면은 넉백이 됩니다.
모두 삼켜버려라.
그러니까 저렇게 터지면서 녹색 불길에 휘말리면은 밀려나가요. 아마게돈 대신 쓰는 기술이 저거고, 또 하나는 이 중력장. 지금 저 가만히 있는데 왼쪽으로 끌려 지금 가죠. 지금 여기로 끌려가는 거야.
모두 삼켜버려라.
어? 어, 되도록이면, 어, 이거 많이 맞았다 이거. 저 중력장은 뭐냐면은 이따가 내가 킬제덴이 중대원 전체한테 데미지 입히는 이걸 쓰거든요. 무수한 어둠의 영혼.
너희 영혼은 망각에 빠지리라.
이걸 저기 터질 때쯤에 들어가주면 돼요. 그러면 안 걸려. 대신에 항상 들어가면 안 되는 게 저 중력장 안에 들어가면은 또 지속 피해를 입기 때문에 저거 시전할 때만 잠깐 들어갔다 빠지는 식으로.
포기해라. 어둠을 받아들여라.
딜량 순위는 비슷하네. 저 티어를 끼나 안 끼나. 이 공격대 찾기 티어를 끼는 대신에 제 아이템 레벨이 육이나 떨어졌거든요. 그냥 템 레벨만 올리면은 구백십육까지 올릴 수 있는데 지금 구백십만 끼고 왔어요.
모두 삼켜버려라.
잡았다. 잡으면 영상이 나옵니다. 엔딩.
우리 운명은 이제 하나다. 아르거스가 너희의 무덤이 되리라.
그래도 싸우다 죽을 수는 있겠군.
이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우리 손에 모든 세계의 열쇠가 있으니까. 카드가 돌아가자. 나는 항상 네가 부러웠었다.
너의 재능, 너의 신념, 미래를 보는 눈. 나는 살게라스를 막을 수는 없다고 믿었다. 너라면 나와는 다를지도.
모두들 준비하시오. 다들 괜찮소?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요?
때로는 운명의 손을 잡아 끌어야 하거든.
<laughs> 카드가 일리단 개트롤 듀오. 쟤네 둘 때문에 진짜 암 걸려. 기만자의 몰락 퀘스트 완료했어요.
방황하는 자들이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닐세.
기만자와 대면했을 때 내 심장에선 수천 년간 쌓인 분노가 솟구쳤네. 증오에 눈이 멀어 내겐 오직 복수만 보였다네. 다행히 빛의 도움 덕에 미래를 규정하는 건 복수가 아니라 희망임을 깨달을 수 있었지. 자네의 용기도 그걸 보여주었다네. 킬제덴이 최후를 맞이하던 그 순간 난 과거를, 어? 과거를 보내주어야만 했네. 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 아들의 기억을 위해서. 나의 정신은 또렷하게 오직 한 곳을 향해 있네. 이제 살게라스와 직접 싸우세나. 군단을 끝장내세나. 얘도 약간 그나마 와우 내에 타락하지 않을 것 같은 인물 중에 한 명인 게 벨렌이야. 그리고 카드가. 벨렌 카드가 세나리우스. 아, 세나리우스가 아니고 말퓨리온. 이 세 명 정도는 타락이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안두인도 모르겠다. 아무튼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
불타는 군단에 맞서 함께 싸우세.
여기는 지금 필드가 아니고 instance 안쪽이에요. 그러니까 사지구를 잡고 나면 일로 떨어져요. 던전 밖으로 순간이동.
언데드의 고통이 널 반긴다.
가볼까? 저기 구원의 거점 가볼까요? 뭐 새로운 퀘스트가 나왔으려나? 이제 이걸로 살게라스의 무덤 패치는 다 완료가 된 거고, 이제 내일 되면은 아르거스의 어쩌고가 열리거든요. 아르거스의 그림자인가? 여기서는 아르거스가 안 보이는데 지금 구름에 가려가지고 달라란 가면 보일 것 같아요. 어, 저기, 아, 저기, 저거, 아, 여기도 보인다.
마리우스와 놈의 큰 마법사가 악마의 차원문의 방향을 바꾸었다.
이 아르거스가 보이죠?
차원문으로 들어가 건너편에서 최대한 파괴를 자행해라.
어? 새로운 퀘스트가 뭐 생기는 게 없네요. 마지막 네임드 잡는 퀘스트까지 완료했는데. 아, 이놈의 하드디스크. 빨리 이사가야 되는데 에스에스디로. 달라라를 오면은 이제 아르거스가 아제로스 하늘에 떠있는 게 잘 보여요. 일, 이 단의 작품입니다. 이제 이걸로 살게라스 무덤 영상은 마치고요. 이제 아르거스가 열리면은 뭐 스토리 라인이 있으면 다시 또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